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로입니다. GV70 전동화 모델이 약간의 부분 변경을 했다고 해서 만나보러 왔는데요. 실내 색상을 또 한번 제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블랙 모노톤으로 지금 되어 있어요. 정확한 명칭은 이제 obsidian black 모노톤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냥 정말 깔끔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Signature Design Selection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퀼팅도 되어 있거든요. 이제 조금 더 밝은 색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두 번째 색상을 보여드릴 텐데요. Urban brown과 그리고 frozen gray라는 투톤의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위에 대시보드 위에는 은은한 브라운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아랫부분에는 그레이 톤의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하얗지 않아서 조금 덜 부담이 가는 것 같아요. 천장도 지금 브라운으로 <laughs> 되어 있어서 어디 가정집 안에 들어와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을 또 더 주는 것 같아요. 마지막에 제일 하얀 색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일 밝은 컬러로 넘어와 봤는데요. 형광등 켜진 것처럼 좀 반사판 되는 것처럼 얼굴이 굉장히 하얘 보이지 않나요? 지금 이 색상인 이 icy blue라는 색상과 glacier white 투톤 색상입니다. 지금 보면 은은하게 블루 색상이 위에 깔려 있고요. 아래는 정말 완전 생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너무 갖고 싶긴 하지만 때가 <laughs> 너무 잘 탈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좀 듭니다.